그게 lookback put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뒤돌아보고 그 기초자산 가격 중에서 제일 큰 가격을 내가 받고 만기일날 만기일의 기초자산 가격 대비 그 차이가, 그러니까 실제로 요만큼을 받는 거죠. 여기도 조금 제가 어, misprint가 있는 것 같은데 그 개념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어, lookback call일 경우에는 행사 가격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행사 가격을 미리 정하는 게 아니라 기초자산 가격 중에서 뒤돌아봐서 제일 작은 기초자산 가격을 행사 가격으로 한다. lookback put은 역시 행사 가격을 미리 정하는 게 아니라 뒤돌아봐서 지금까지 그 기초자산 가격 중에서 제일 높은 가격을 행사 가격으로 받는다. 아시겠죠? 그게 lookback 풋옵션입니다. 음, 그 요 부분이 조금, 조금 좀, 좀 그 payoff가, 어, payoff가, 그러니까 lookback 콜 옵션에서는 지불하는 게 기초자산의 제일 작은 가격을 지불하는 거죠. lookback 풋 옵션에서는 받는 게 pay가 아니라 receive 하는 게 S의 max를 receive 하는 겁니다. 어, 근데 조금 표현이 좀 잘못됐어요. 그래서 풋 옵션의 payoff는 만기일날 이렇게 되는 건 맞고 콜 옵션의 payoff가 만기일날 이렇게 되는 건 맞는데 말을 조금 좀 잘못 썼습니다. 이 부분 혼돈 없길 바래요. 지금 설명한 게 바로 그 내용이고 그 다음에 그 shout 옵션도 소리치다는 거죠. 이것도 일종의 lookback 옵션 중에 하나인데 이것도 그 만기일 이전에 shouting을 한번 하는 거예요. 큰 소리를 쳐가지고 자기가 적절한 시점을 찾아서 큰 소리를 쳐서 그 시, 이게 지금 call, call일 경우의 얘기인데 그 시점에 자기 payoff를 정합니다. 그리고 만기까지 기다렸을 때 자기 payoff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둘 중에 큰 값을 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뒤돌아보고 자기가 자기가 원하는 날에 날을 정한다는 점에서 lookback 옵션, 옵션이랑 유사합니다. 어, 유사한데 둘 중에 하나를 만기일까지 기다렸을 때 이 콜 옵션의 경우 payoff랑 그 소리친 날의 payoff랑 비교해서 둘 중에 큰 값을 취하는 게 바로 shout 옵션이다. 둘 중에 큰 값 취하는 거를 한꺼번에 쓴 게 이거예요. 이게 무슨 저, 뭐 복잡한 공식이 아니라 이게 만약에 S 타우가 에스티보다 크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음의 값을 취하니까 제로가 되죠. 그러면은 요 값을 취하는 게 되는 거예요. 딱, 딱 요 값을 취하는 게 되고, 그 반대, 반대 S 타우가 에스티보다 작은 상황이 되면 여기서 max 값이 에스티 마이너스 S 타우가 되거든요. 그러면 마이너스 S 타우 플러스 S 타우 상쇄가 돼서 결국 요만큼 취하는 거니까 요걸 취하거나 요걸 취하는 거를 한꺼번에 쓴 겁니다. 별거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이제 Asian 옵션이라고 그러는 것은, Asian 옵션이라고 그러면 그 뒤를 돌아보는데 기초자산이 쭉 그동안 뭐 오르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것의 평균값. 그것의 평균값으로 기초자산 가격을 정하는 옵션도 있고, 그거를 average price 옵션이라고 합니다. 콜도 있고 풋도 있고. 기초자산의 평균값으로 행사 가격을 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average strike 옵션입니다. 그래서 만기일날에, 만기일날에 콜 옵션의 경우 만기일날의 기초자산 가격은 그대로 놔두고 행사 가격을 기초자산의 평균값으로 하는 거예요. 그 다음 풋옵션의 경우는 그만큼을 받는 거예요. 어. 행사 가격이 저, 저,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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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기초자산 가격의 평균값을 행사 가격으로 하는 거죠. 풋옵션의 경우. 음. 행사 가격, 그러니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Asian 옵션은 기초자산 가격을 평균값으로 정할 수가 있고, 또는 행사 가격을 평균값으로 정해가지고 콜풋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option to exchange라고 하는 것은 바꿀 수 있는 옵션이에요. 이것은 지금 여기 위에 보면은 뭐, 어, 유로를 엔으로, 엔을 유로로 바꾸는 것 또는 어떤 주식을 다른 주식으로 바꾸는 건데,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내가 U를 V로 바꾸려고 그러면 바꾸는 시점에서 이 V의 값이 U보다 커야지 바꿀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 판단을 하는 겁니다. V가 더 크면, V가 U보다 크면 바꾸는 거예요. 즉, option to exchange 권리 행사를 하는 거예요. V가 U보다 작으면 안 바꾸는 거예요. 제로를 취하는 겁니다. 음. 이게 이제 option to exchange인데, 이 option to exchange 가지고 이런 값들을 표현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거 뭐 여러분 어렵게 생각할 거 하나도 없는 게, 만약에 유티가 브이티보다 크다. 그러면은 유티가 유티가 브이티보다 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이게, 이게 음의 값을 취하겠죠? 유티가 브이티보다 크니까 이게 음의 값이고 그러면 영이 되겠죠? 그러면 유티냐 브이티냐에서 minimum은 브이티가 되겠죠? 그 이, 이 값이 그냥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UT, VT 중에 브이티가 더 작다 했을 때 mean of 이 bracket은 브이티가 되잖아요. 이걸 풀어도 브이티가 나와요. Max는 이럴 경우에 유티가 돼야죠. 그러면 이걸, 이걸 풀면은 어떻게 돼요? 유티가 더 크니까, 어? 유티가 더 크니까, 이건 제로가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유티가 나오죠. 어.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뭐 그냥 U, 이게 다 제로 제로가 돼서 유티, 브이티가 나오네요. 그러니까 반대 경우라도 이 식과 이 식이 똑같아집니다. 그러니까 이거 뭐 산수인데 별로 중요한 건 아니고요. 여러분, 중요한 건 여기서 option to exchange가 뭐다? 그것의 payoff는 이렇게 나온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초자산이 several asset인 경우가 있어요. 여러, 여러 개의 기초자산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것에 대한 옵션. 우리가 이것과 유사한 걸 한번 배웠습니다. 뭐였죠? 금리, 금리 선물하면서 short position 취한 사람은 여러 가지 옵션이 있다고 그랬죠. 어. 그래서 뭐, 뭐 최저가, 뭐 인도 채권인가 뭐 해서 뭐 복잡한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어. 이럴 경우에 기초자산이 여럿이 있을 경우에 옵션은 굉장히 계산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보통 그 analytical solution, 수학적으로 어떤 그 옵션 가치 평가를 못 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뭐 시뮬레이션을 하거나 근사치를 구하거나 그래야 돼요. 음. 여기까지 해서 이색 옵션이 끝나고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으로 기타, 기타 좀 다양한 옵션 얘기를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